네, 안녕하세요. 그 풀기 어려운 악의 문제 있잖아요. 그리고 또 삶의 의미를 찾으려는 아주 깊은 갈망. 이 둘 사이의 긴장감에 대해 혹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라비 재커라이어스라는 사상가의 강연을 좀 같이 살펴볼까 하는데요. 악의 신비와 삶의 기적이라는 강연의 일부를 보면서 방금 말씀하신 그 질문에 대한 그의 관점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재커라이어스. 네.
특히 이성만으로는 이게 참 설명하기 힘든 악의 문제를 그가 어떻게 이해하는지, 그리고 또 궁극적인 실재나 의미, 이런 건 어디서 찾아야 한다고 주장하는지 그런 부분에 좀 주목해 볼까 해요.
네, 좋습니다. 오늘 저희 목표는 재커라이어스 주장의 핵심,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악이라는 개념 앞에서 때로는 좌절하고 힘들어하는지, 그리고 그가 제시하는 해답은 또 뭔지, 이걸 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보는 거죠.
맞습니다.
혹시 당신께서도 이런 근본적인 질문들과 씨름해본 경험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이 하나의 관점을 이해하는 데 좀 흥미로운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우선 재커라이어스가 자주 쓰는 개념인데요. 변증론, 영어로는 apologetics라고 하죠. 이걸 먼저 좀 짚고 가야 할 것 같아요.
변증론이요? 아, 사과하는 거론 아니죠?
네, 그게 아니고요. 이게 헬라어 아폴로기아에서 왔는데 질문에 답하고 자기 입장을 설명하고 방어하는 걸 의미해요. 사도행전 보면 베드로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설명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딱 그런 거죠.
아하, 그러니까 자신의 믿음이나 주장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방어하는 거군요. 그런데 재커라이어스는 순수한 이성이나 논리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다고 지적했다면서요?
네, 맞아요. 그 지점이 흥미로운데요. 그가 그렉 반센이라는 사람하고 또 무신론 철학자인 고든 스타인의 논쟁을 예로 들거든요.
아, 그 논쟁이요?
네, 스타인은 막 기독교가 비논리적이라고 공격을 했는데 재커라이어스가 여기서 딱 짚어내는 건 결국 스타인 같은 무신론자조차도 자기 주장을 펴려면요. 자신이 부정하는 비물질적이고 절대적인 논리의 법칙이라는 것에 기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 아이러니가 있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논리 자체는 뭐가 틀렸는지 보여줄 수는 있지만 어떤 믿음이 진짜 맞다, 이걸 증명하긴 어렵고 무엇보다 그 논리가 그럼 어디서 왔냐, 그 기반이 뭐냐, 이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재커라이어스는 이성의 한계가 결국 더 깊은 문제로 이어진다고 봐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실재, 그러니까 리얼리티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의 문제라는 거죠.
실제요?
네, 현대 사회의 여러 문제나 혼란이 단순히 우리가 뭐 이성적으로 생각을 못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진짜 실재가 뭐지? 이 감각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진단하는 거예요.
실재에 대한 감각을 잃었다.
오, 이 지점에서 혹시 그 고귀한 거짓말, noble lie라는 개념이 등장하는 건가요? 이름이 좀 놀라운데요?
네, 맞습니다. 그 철학자 로열 디 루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보기에 과학이 발달하면서 기존 종교 신화들이 힘을 잃었다는 거예요. 설득력이 약해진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삶의 의미를 못 찾고 절망만 남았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사회가 무너지거나 뭐 전체주의 같은 걸 막으려면 아예 새로운 이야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과학하고도 맞으면서 사람들을 도덕적으로 이끌 수 있는 설득력 있는 이야기요. 그게 설령 사실이 아니더라도.
사실이 아니더라도요?
네, 그래서 고귀한 거짓말이라고 부른 거예요. 일종의 필요한 신화 같은 거죠.
와, 재커라이어스는 이걸 그럼 어떻게 해석하는 건가요? 세속주의가 결국 객관적인 도덕 실제, 그러니까 그가 말하는 어떤 신적인 질서를 파악하지 못해서 나온 뭐랄까 궁여책 같은 거라고 보는 건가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는 이게 객관적이고 초월적인 도덕적 실재를 놓친 결과라고 해석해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세속주의가 설명하기 굉장히 어려워하는 첫 번째 문제, 즉 아주 극단적인 인간의 사악함, 악의 신비 문제랑 이게 연결된다고 보는 거죠.
아, 그 수잔 스미스나 제프리 더머 같은 끔찍한 사건들을 언급했었죠. 근데 사실 그런 극단적인 악을 뭐 사회적인 요인이나 심리적인 문제로 설명하려는 시도도 많잖아요.
물론 있죠.
근데 왜 재커라이어스는 굳이 거기서 초월적인 설명을 찾으려고 하는 걸까요?
재커라이어스는 그런 끔찍한 사례들이 단순히 사회심리학적 분석만으로는 다 설명되지 않는 아주 깊은 악의 신비를 드러낸다고 본 거죠. 그가 보기에 이런 현상은 선과 악의 객관적인 기준, 그러니까 그가 믿는 신이 정한 그 기준이 무너지고 상실되었을 때 나타나는 필연적인 결과라는 거예요.
객관적 기준의 상실. 아, 그게 악의 뿌리다. 이렇게 보는군요.
네. 그의 핵심 주장은 악의 근원이 훨씬 더 근본적인 거짓말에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인간이 신과 분리되어서 스스로 선과 악을 규정할 수 있다고 믿는 것 그 자체라는 거죠.
스스로 기준이 된다는 믿음이요.
그렇죠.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과 이브의 유혹이나 바벨탑 사건처럼요. 신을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언어를 통해서 실제를 자기 마음대로 재정의하려는 시도, 뭐 그가 정치적 올바름 용어 사용을 예로 들기도 하는데 그런 시도들이 악의 뿌리라는 분석입니다.
아, 언어를 통한 실제의 재정의까지 연결되는군요.
네. 아돌프 아이히만의 마지막 말, 이제 곧 당신들을 따라가겠소 같은 걸 보면 객관적인 진실과 분리된 악은 결국 아무 의미 없는 공허함, 한나 아렌트가 말한 악의 평범성으로 귀결될 뿐이라고 그는 분석합니다.
그렇다면 재커라이어스가 보는 근본적인 갈등은 이게 뭐 단순히 지적인 논쟁 차원이 아니라 누가 실제를 정의할 것인가 하는 굉장히 실존적인 싸움이군요. 신이냐 아니면 인간이냐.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는 신이 실제를 정의했고 인간은 그 정의를 거부하고 사탄의 거짓말에 기반해서 스스로 재정의하기로 선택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악과 공허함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런 면에서 보면 아까 말한 고귀한 거짓말 개념은 이런 실존적인 붕괴 상태를 세속주의 스스로가 인정하는 하나의 증거다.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겠죠.
네, 오늘 우리는 라비 재커라이어스의 관점을 통해서 이성 너머의 문제들, 또 실제에 대한 인간의 깊은 갈망, 그리고 악이라는 것을 신이 정의한 실제에 대한 거부로 설명하는 상당히 독특한 시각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는 궁극적인 해답을 결국 초월적인 진리, 즉 신에게서 찾아야 한다고 아주 강하게 주장했죠.
네. 재커라이어스의 이러한 분석틀이 혹시 당신이 주변에서 보거나 혹은 스스로 경험하는 그런 인간의 깊은 고뇌, 또 삶의 의미 찾기 이런 것들에 대해 어떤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나요? 그의 설명이 좀 설득력 있게 들리시나요? 아니면 또 다른 질문을 떠올리게 하나요?
재커라이어스는 자신의 믿음, 그가 성경이라고 부르는 것이 왜 진리인지 변호하고 설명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주장을 우리가 받아들이든 아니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 그가 말하는 것처럼 객관적인 진실 혹은 객관적인 실제라는 것이 정말로 존재한다면 바로 그 사실 자체가 이 세상과 또 우리 각자의 삶, 그리고 우리가 매일 내리는 선택들을 이해하는 방식에 과연 어떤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될까요? 다음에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